자, 오늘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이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이죠. 캐나다에서는 시월 두 번째 월요일에 어, Thanksgiving을, 추수감사절을 지내고, 바로 밑에 미국에서는 십일월 네 번째 목요일에 Thanksgiving을 지냅니다. Thanksgiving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사실 Thanksgiving은 어떤 면에서 대부분의 기독교 국가들이 지냅니다. 날짜들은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기에 시작하게 된 계기도 조금씩 다르지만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일 년의 후반쯤 되어서 지내게 되죠. 그리고 심지어 기독교 국가가 아닌 이방 국가들 사이에서도, 이방신을 섬기는 사이에서도 추수 때가 되면 자신들의 신에게 감사하는 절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한 해를 무사히 지켜 수확까지, 결실까지 맺게 됨에 대한 자연스러운 마음의 자세가 감사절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그래서 장막절, 그것이 하나의 추수감사절이었고, 우리 한국에서도 추석 같은 절기가 그런 감사절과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캐나다에 살기 때문에 또 한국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추수감사절 그러면 그 유래에 대해서 흔히 생각할 때 미국에서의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떠올립니다. 사실 그것이 추수감사절이 무엇인가를 또 잘 보여주기 때문에 설명을 많이 하죠. 미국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추수감사절의 유래, 그러면 천육백이십 년에 시작된 걸로 생각합니다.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을 떠나서 미국으로 왔던 사람들. 물론 천육백이십 년 이전에 약 십삼 년 전에 먼저 한 그룹이 와서 정착촌을 오늘날 미국의 버지니아라고 하는 곳에 제임스 타운이라고, 제임스 일 세 왕의 그 이름을 따서 조그맣게 타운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삼 년 뒤에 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왔던 두 번째 그룹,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우리에게 회자되는 것은 그 내용이 신앙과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이죠. 그들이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영국에서 자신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백여 명이 두 달간의 굉장히 힘든 배를, 배 여행을 통해서, 항해를 통해서 이제 미국 땅에 도착합니다. 오늘날의 매사추세츠 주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케이프 코드라고 말하는 조그만 항구에 도착을 합니다. 그 당시는 항구가 아니죠. 그저 바닷가, 말하자면 조그맣게 튀어나온 반도처럼 되어 있는 곳인데 거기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도착한 천육백이십 년 십일월 중순은 이미 겨울이 가까워지는 굉장히 추운 날씨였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첫 번째 어려움은 그 추운 겨울을 생존하는 것입니다. 우리 캐나다의 겨울, 겨울 날씨 알죠? 아무 준비 없이 그 겨울에 도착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집도 없습니다. 음식도 없습니다. 생존이 어렵죠. 그래서 배에서 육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겨울을 힘겹게 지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가을이 되어서 그곳 원주민들, 우리가 흔히 인디안이라고 부르는 원주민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첫 농사의 결실을 맺고, 그리고 그해 가을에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일간의 페스티벌을 했죠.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첫 기원이라고 미국에서는 흔히 말합니다. 근데 곰곰이 그들의 모습을 보면 어떤 면에서 세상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참 이해가 안 가는 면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백 명 정도가 처음 정착을 했는데 실제 첫 번째 Thanksgiving을 할 때 생존한 사람은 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추운 겨울과 혹독한 날씨와 또 전염병과 기근과 먹을 것도 별로 없죠. 여러 가지 일들이 겹치면서 어린아이와 여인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백 명 중에 오십 명이 죽고 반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맞이한 첫 결실입니다. 과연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페스티벌을 올려드렸을까요? 오늘날 같이 굉장히 감성적인 시대의 시선으로 본다면 과연 감사할 수 있을까? 도리어 잃은 자들에 대한 슬픔이 그들의 마음에 가득 차서 거의 대부분이 우울증에 걸릴 것 같은데 어떻게 그 사람들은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릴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의 독특한 신앙관이 있습니다. 믿음이죠. 그들이 믿는 믿음.
오늘날은 세상의 흐름 속에서 많이 우리가 잊어먹고 사는 신앙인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독특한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 때문에 그들은 그 어려움을 극복한 뒤에 많은 가족들을 잃고 자녀와 아내를 잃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은 그 언약 자손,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인가를 잘 드러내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함께 과연 우리는 일상 속에서 나에게 기뻐 보이는, 세상의 시선으로 기뻐 보이는 일, 축복된 보이는 그런 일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슬픔과 낙담의 일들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을 한번 함께 살펴보고 나누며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올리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출애굽해서 삼 개월 되었을 때 드디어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그들의 목표는 시내산으로 오는 게 아니죠. 그들은 빨리 하루빨리 약속된 땅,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조상들이 있었던 그 땅으로 돌아가서 이제는 해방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죠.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이 아니라 시내 광야에 있는 시내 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황량한 곳이죠. 비록 우리가 지금도 어디가 시내 산인지 정확히 위치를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이 황량한 곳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곳으로 인도하셨을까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아직 약속의 땅에 들어갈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시내 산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인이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하나님이 처음 보낼 때 모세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여러 가지 의심과 걱정으로 하나님께 말을 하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죠. 출애굽기 삼 장 말씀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은 내가 이 산으로, 지금 너에게 말하는 이 산, 하나님의 산, 시내 산으로 모세가 출애굽을 해서 그의 백성을 인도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죠. 그것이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고 내가 너를 보냈다는 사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사인이 성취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제 이 광야로 인도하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하시려 그럴까요? 이 황량한 곳에서 비록 매일 하나님이 만나를 주어서 배는 차고 하나님이 광야 속에서 물을 공급하고 계시지만 이 황량한 곳에서 무엇을 하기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 체결로 초대하시기 원하십니다. 언약 체결. 언약, 커버넌트죠. 하나님과 약속의 맹세, 엄중한 맹세를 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쪽에는 하나님이, 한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서 하는 맹세의 의식을 치르기 원하시죠. 그건 성경에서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언약을 체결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지는 타이틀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언약 체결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들 다 봤지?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구원했는지 다 봤지? 라고 다시 한번 확인을 시키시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언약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언약을 통해 얻어지는 이스라엘의 아이덴티티, 존재감이 세 가지로 얘기됩니다. 하나는 나의 소유, 두 번째는 너희가 내게 되어 제사장 나라가 되겠고, 제사장 나라. 세 번째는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일지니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 하나님의 언약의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렇죠? 애굽에서부터 노예되었던 곳에서 자유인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구원을 이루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언약으로 초대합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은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떤 면에서는 이미 언약 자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받은 언약 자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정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의 확장판, 완결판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으로 초대합니다. 여기서 곰곰이 생각하면 세상의 신들이나 세상의 종교와 큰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 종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죠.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들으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구원이 끝나셨고 하나님 홀로 독수리처럼 날개 위에 그의 백성들을 얹고 역사해 오셨습니다. 기적과 능력으로 구원이 성취되었습니다. 그 의미에서는. 그리고 구원을 성취한 다음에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그들을 초대하고 계신 것이죠. 어떤 면에서는 순종이라는, 너희들이 내 언약에 순종하면 이라고 말씀하며 그들을 언약으로 초대합니다. 그래서 잘 보면 성경에는 구원을 말할 때 세 가지의 구원을 말합니다. 마치 출애굽 사건처럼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노예되었던 것에 죄의 노예되고 죄의 노예처럼 살아가던 인생에서 하나님을 믿는 인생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의 구원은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가면서 이루어가는 구원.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너희 구원을 이루어라. 말하자면 구원받은 백성답게 성장해 가는 것을 흔히 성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을 그 구원을 이루어라고 말하죠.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구원은 우리가 흔히 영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마지막 날 주님이 오셨을 때 완성될 구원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의 구원이죠. 어쩌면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구원을 받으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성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미 구원을 받은 자들에게 언약이라는 것을 통해서 언약으로 그 백성들을 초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면에서 이미 구원을 이루셨고 그것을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임에도 불구하고 언약이라는 조건을 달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격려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화의 구원을 이루도록 더 자라가도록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곳까지 하나님 백성 다워지도록 자라가도록 격려하는 수단으로 이 언약이라는 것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미 그들은 언약 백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눈앞에 언약의 조건들을 제시하시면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마음을 두드리시는 것이죠.
그들의 자발적인 헌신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특이하죠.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홀로 성취해 가시고 이루어 가시며 성령을 통해 우리를 감동하시고 우리 연약할 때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며 이 길을 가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또 하나님은 이렇게 언약이라는 조건을 내세우시면서 우리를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해 가시는, 그리고 그의 백성들을 격려하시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쪽에서 보면 이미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의 구원은 완성되어 있지만 여전히 세상 속에서 연약한 우리들을 격려하는 수단으로 눈에 보이는 언약을 제시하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그 백성들에게 이것을 제시하시고 격려하시며 말하죠. 너희가 나의 언약 백성이 된다면 너희들은 세 가지 타이틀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하나가 우리에게는 감사의 제목이 되고 바로 우리가 현재 누구인가를 확인시켜주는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내 소유라고 얘기하죠. 내 소유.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 모든 것이 나의 소유지만 너희들은 특별한 나의 소유다. 모든 것이 나에게 속하였다 하지만 너희들은 나의 소유다라고 특별한 단어를 하나 사용하십니다. 영어로 보통 번역할 때 my precious treasure라고 말하죠. 말하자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으니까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본문 신명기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읽어볼까요? 신명기 칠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참으로 여호와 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땅 위에 많은 백성 가운데서 너를 선택하셔서 자기 소유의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자기 소유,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모든 소유 중에 가장 귀한 것을 우리는 보통 보물상자에 따로 선별해서 집어넣어 놓죠. 너무 귀하니까. 그런 존재로 우리를 특별히 불러주셨다, 선택하셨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소유로 우리를 선택하고 불러주셨다. 그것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말하는 것은 제사장의 나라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제사장들의 왕국이다라는 것이 정확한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제사장들의 왕국. 여기서 포인트는 제사장이란 단어에 있죠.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람들을 대표해서 신에게 나아가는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제사장이죠. 고대에서는 그것이 본능적인 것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고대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신 앞에 나갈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르죠. 무의식적으로 죄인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지만 신을 본인들이 발견할 수도 신 앞에 나갈 수도 없다라고 생각해서 그들은 특별히 신과 가까운 중보자들을 선택합니다. 그들이 보통 신전에서 일했던 고대의 보통 제사장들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제사장의 나라, 제사장들의 왕국이 될 것이다. 말하자면 모든 백성 한 명 한 명이 제사장처럼 하나님께 직접 나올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꾸어 생각하면 에덴 동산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산책을 하고 하나님과 함께 대화를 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제사장 같은 역할을 모든 백성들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특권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제사장 나라의 특권을 하나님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시내산에 구름 가운데 천둥으로 크게 임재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대신 그들이 선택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황금 송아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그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자신의 복을 기도하고 빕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왜? 만만하니까요. 두려움 속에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기에는 자신들의 죄와 욕망이 너무 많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래서 만만하게 하나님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황금을 모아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이것이 우리의 신이라고, 만만한 신이죠. 내가 아무 때나 원하면 가서 손을 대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을 격하시켜버리고 그렇게 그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레위 자손들이 중보자의 역할을 구약시대 동안 감당합니다. 하지만 참된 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살아가는 우리 신약 백성들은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이, 특권이 회복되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하나님께 나가서 무엇이든지 우리가 기도할 때에 부르짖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울고 웃고 감사하고 때로 억울하고 힘든 것이 있을 때 토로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특권은 엄청난 것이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구나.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아무 때나 울부짖고 기도할 수 있구나. 그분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이 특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느끼는 참된 감사의 제목입니다. 내 앞에 계신 하나님, 듣고 계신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와 대화하시는 하나님. 자, 세 번째로 거룩한 백성이라고 번역되어 있죠. 정확한 번역은 홀리 네이션, 거룩한 나라입니다. 약간 어감이 다르죠. 하나님은 믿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로 보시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란 단어, 사실 누가 우리에게 와서 당신은 거룩하십니까? 라고 말하면 사실 예, 저는 거룩합니다 라고 대답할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 부끄러우니까요. 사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수 없는 우리의 심령 속에는 연약함을 때로 질투하고 화내고 시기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이 욕망에 차 있는 모습들을 알기에 거룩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거룩은 하나님만의 사실은 특징입니다. 세상의 타락이나 오염과는 전혀 다른 구별된, 그래서 이 거룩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굉장히 복합적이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는 순결함, 의로움, 그리고 세상과는 타락된 것과는 구별된 존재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특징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연약한 저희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나의 거룩한 나라야 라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거룩을, 거룩하지 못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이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이 거룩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비록 여전히 우리는 성화의 과정 속에 있고 여전히 날마다 흔들릴 때가 많기에 세상 사람들 앞에 서서 저는 거룩합니다라고 말하기는 너무 부끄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의 제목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옛날 천육백이십일 년에 가족을 잃고 인간적으로는 참으로 잊어버릴 수 없는 슬픔이죠. 어린 자녀들이, 아내가, 그리고 친구가, 형제가 추위 속에, 굶주림 속에, 질병 속에 죽어갈 때 그 슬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갔음을 알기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 슬픔을 내려놓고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께 추수감사주일을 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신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비록 우리의 인생 속에서 기쁜 일을 세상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기쁜 일을 누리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들입니다. 이 Thanksgiving이 시작된 것이 천육백이십 년인데 그 시기에 조금 앞서서 독일에서 만들어지고 유럽 전역에서 사용되었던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을 통하여 이 믿음을 지녔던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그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올리죠. 요리문답 일 문에서 질문이 그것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럴 때 그들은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읽은 내용처럼 이렇게 고백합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이것이 그들의 고백이었고 또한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입니다. 참으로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을 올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힘든 세상 속에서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어려움 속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옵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시옵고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주님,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언약 백성 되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특별한 특권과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소유가 됨을 감사드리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의 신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리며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감사로 주님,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자들로 세상 가운데 영광을 드러내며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